안녕하십니까, 레고의 신입니다. 아, 레고의 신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에 예고해드렸던 뭐더라? 어, 어, 에키무 슈트, 어, 뭐시, 아, 뭐였더라? 아, 또 까먹었어. 아, 에키무 슈트, 아, 에키무 슈트 입은 버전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일단은 뭔가 많이 막 해보이죠? 뭔가. 근데 많이 부실하네. 대충 만들어가지고. 먼저 일단은 겉모습을 보자면은 일단 뭔가 듬직해 보이고, 마스크는 에키무 마스크, 네, 손가락 비었어요. <laughs> 옆에는 방패가 있고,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다리 이렇게 막 있고 별다른 건 없는데 <clears throat> 이 슈트가, 슈트하고 안에 에키무하고 분해된다는 게 살짝 특이한 점이죠. 아, 앞으로 슈트 입은 애들도 더 많이 공개할 텐데 얘는 너무 못 만들었어요, 제가. 아, <laughs> 어쨌든 이제 리뷰를 해볼 텐데요. 일단은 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분해를 하고, 아, 손가락 하나 못 쓰니까 되게 불편해. 어휴. 일단은 이게 에키무고요. 많이 허전합니다. 이게 에키무가 맞는지 지금 로봇인지 그냥 뼈다구인지 모를 정도로 많이 허전합니다. 심각하네요. 네. 많이 허전합니다. 자, 일단 에키무는 옆으로 빠져주시고요. 슈트 먼저 볼 텐데요. 일단은 슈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씨, 또 지맘대로 움직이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 있고, 이쪽 팔은 언밸런스로 해가지고 이쪽에 칼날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는 이제 머리와 가슴 그쪽을 안정적이게 덮어주는 커버. 커버 맞죠? 그쵸? 그리고 이건 이제 다리 슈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슈트는 뭐 진짜 별 볼 것 없습니다. 둘 다 별 볼 것 없지만 어, 진짜 볼 거 없네요. 제가 생각해도. 슈트는 이게 끝이에요. 와. 자, 이제 슈트는 빠져 계시고, 이제 에키무 주인공 에, 주인공 에키무씨. 일단 마스크는 창조의 마스크를 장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방패가 원래는 에키무가 끼던 건데 슈트에 장착하면 이게 이제 어깨로 올라가는 거죠. 이 방패를 두 번째 이렇게 껴주시고, 관절은 뭐 잘 움직이는데 이 어깨, 아, 나 혼자만 보고 있었네. 이 어깨 이것 때문에 잘 안 올라가요. 그리고 이건 이제 마스크 메이커다 보니까 망치를 쥐어줘야 될 것 같아서 쥐어줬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회전식 슈트여가지고 발사가 돼요. 총알아, 총알아, 어디 갔니? 아, 아직도 감기가 안 났어요. 물론 비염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네. 자, 다음은 다리. 다리는 뭐 그냥 평범, 평범한 그런 다리. 제가 어, 아, 아, 제가 뭐냐. 어. 이만큼밖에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아, 슈트 입히는 거 찍을게요. 슈트 입히는 거 찍어야 되겠어요. 너무 찍을 게 없습니다. 에헤, 에헤헤. 자, 슈트 입히는 방법은 일단은 무기와 방어구를 다 빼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슈트의 이쪽에 갈색 핀을 뽑아주시고요. 핀이 아니라 저거 고정하는 거. 그 다음에 뒤쪽에 검은 색깔 기둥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는데 이게 잘 끝까지 안 껴져요. 그러니까 그 점 주의하셔야 됩니다. 안 된다고 막 끼시면은 부서집니다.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빼주시고, 안에서 또 똑같이 핀에다가 꽉 이렇게 해주시면 다리는 매우 안정적으로 이렇게 슈트가 입혀지고요. 그 다음은 팔! 팔! 옆에 빨간 핀 꽂아서 딱 내려주시면은 그냥 끝납니다. 완전 쉽죠? 아! 아! 아, 손가락 때문에 베었던데 아프네. 그 다음에 얘를 첫 번째 구멍에다가 달아주시고, 얘하고 갈색, 이거 검은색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쭉, 그리고 머리를 똑바로 두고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얘들을 얘들을 넣고, 아 근데 이게 되게 짜증나요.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핀에다가 튀어나온 핀이 있어요. 아우, 열받아. 안 보여! 네, 이쪽에 보시면은 핀이 튀어나와 있어요. 이 핀에다가 얘를 끼우시면은 됩니다. 그런 다음에 포즈 딱 잡아주면은 에키무 슈트 입은 버전이 완성이 됩니다. Unbelievable. 에? 기울었네. 자, 다음. 오늘은 에키무 슈트 입은 버전을 리뷰해봤, 리뷰해봤고요. 네, 내일 모레 수요일에는 제가 이 에키무 슈트 입은 버전을 댓글로 만약에 만들어, 만드는 영상을 찍어달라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은 얘를 찍고요. 없으시다면은 그냥 다른 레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레고의 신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